하나님 말씀 느헤미야 12장에서 보시겠습니다. 느헤미야 12장 27절 말씀부터 봉독해 드립니다. 예루살렘 성벽을 봉헌하게 되니 각처에서 레위 사람들을 찾아 예루살렘으로 데려다가 감사하며 노래하며 제금을 치며 비파와 수금을 타며 즐거이 봉헌식을 행하려 하매, 이에 노래하는 자들이 예루살렘 사방들과 느도바 사람의 마을에서 모여들고 또 벳기갈과 게바와 아스마웻 들에서 모여들었으니 이 노래하는 자들은 자기들을 위하여 예루살렘 사방에 마을들을 이루었습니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몸을 정결하게 하고 또 백성과 성문과 성벽을 정결하게 하니라. 이에 내가 유다의 방백들을 성벽 위에 오르게 하고 또 감사 찬송하는 자의 큰 무리를 둘로 나누어 성벽 위로 대오를 지어 가게 하였는데, 한 무리는 오른쪽으로 북문을 향하여 가게 하니 그들의 뒤를 따르는 자는 호세아와 유다 지도자의 절반이요 또 아사랴와 에스라와 므술람과 유다와 베냐민과 스마야와 예레미야이며 또 제사장들의 자손 몇 사람이 나팔을 잡았으니 요나단의 아들 스마야의 손자 맛단의 증손 미가야의 현손 삭굴의 5대손 아삽의 6대손 스가랴와 그의 형제들인 스마야와 아사엘과 밀랄래와 갈랄래와 마야와 느다엘과 유다와 하나니라. 다 하나님의 사람 다윗의 악기를 잡았고 학사 에스라가 앞서서 샘문으로 전진하여 성벽으로 올라가는 곳에 이르러 다윗성의 층계로 올라가서 다윗의 궁 윗길에서 동쪽으로 향하여 수문에 이르렀고, 감사 찬송하는 다른 무리는 왼쪽으로 행진하는데 내가 성 백성의 절반과 더불어 그 뒤를 따라 성벽 위에 가서 화덕망대 윗길로 성벽 넓은 곳에 이르고 에브라임 문 위에 옛문과 어문과 하나엘 망대와 함메아 망대를 지나 양문에 이르러 감옥 문에 멈추매, 이에 감사 찬송하는 두 무리가 하나님의 전에 섰고 또 나와 민장의 절반도 함께하였고 제사장 엘리야김과 마아세야와 미냐민과 미가야와 엘료에내와 스가랴와 하나냐는 다 나팔을 잡았고 또 마아세야와 스마야와 엘르아살과 웃시와 여호하난과 말기야와 엘람과 에셀이 함께 있으며 노래하는 자는 크게 찬송하였는데 그 감독은 에스라히야라. 이날에 무리가 큰 제사를 드리고 심히 즐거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였습니다. 부녀와 어린아이들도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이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 들렸느니라. 아멘.
성벽 봉헌식이 거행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그 내용들이 실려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각처에서 레위 사람들을 찾아서 모았습니다. 그리고 모든 백성들이 다 모여서 감사하고 노래하고 제금을 치며 수금을 타며 즐거이 성전 봉헌식을 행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의 성전을 섬기는 레위인들을 찾아서 성전 봉헌식에 대동한 것은 아마도 성벽 봉헌이 성전 봉헌과 같은 큰 의미가 있다, 그런 뜻으로 시행된 것 같습니다. 지도자들과 백성들이 전국에서 다 모였습니다. 성전 봉헌식의 프로그램들이 이제 백성과 성문과 그리고 성벽까지도 레위인들뿐만 아니라 제사장들도 다 정결의식을 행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방백들 지도자들 성벽 위에 오르고 하고 노래하는 레위인들이 각양 악기를 통하여서 찬양하고 백성들을 둘로 나누어 한 무리는 성벽 오른쪽으로 가게 하고 한 무리는 왼쪽으로 가게 했습니다. 성벽의 모든 백성들이 다 올라갈 수는 없었지만 거의 모든 백성들이 성벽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습니다. 또 말씀에 보면 성전 앞에 성도들이 모이고 느헤미야가 모여서 하나님 앞에 큰 기쁨의 의식을 치르고 있음을 우리는 봅니다. 매우 웅장하고 거대한 성벽 봉헌식이었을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성벽 봉헌식을 기록하면서 정결이라는 단어를 4번 사용하고 있고 감사라는 단어를 5번 이상 사용하고 있고 노래, 찬양이라는 단어를 12번, 그리고 즐거이를 6번, 나팔, 비파, 수금이 동원되고 44절, 47절에서는 성전 곳간의 거제물과 처음 익은 것과 11조를 드렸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음을 봅니다. 그 기쁨을 느헤미야는 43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날에 큰 무리가 큰 제사를 드리고 심히 즐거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셨습니다. 부녀와 어린아이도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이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 들렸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그것은 모든 백성들, 어린아이와 부녀들까지도 즐거워하는 일이기도 했지만 그 소리가 멀리까지 들렸다고 하는 말은 성벽 재건을 반대했던 백성들과 그리고 이방의 원수들을 향하여서 들리는 승리의 표효처럼 들려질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그들에게 큰 기쁨을 주신 것입니다. 드디어 성벽 봉헌이 시작된 것이죠. 여러분, 제가 드디어라고 표현하는 것은 느헤미야 6장에서 벌써 성벽 재건을 완성했습니다. 52일 만에 성벽 재건을 마쳤다고 기록되어 있는데 왜 12장에 와서 성벽 재건의 봉헌식이 거행되고 있는지, 그게 몹시 궁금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전 봉헌 예배를 드리거나 혹은 어떤 상량식을 하고 그럴 때는요, 금방 어떤 행사가 결정이 됐을 때에 그 일을 이루었을 때 금방 하는데, 무려 6장이나 차이 나도록 이후에 성전 봉헌을 하고 있는 것을, 성벽 봉헌을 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것은 먼저 이유가 있었는데, 첫째는 성벽 재건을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6장 1절에 보면 산발랏, 도비야, 아라비아 사람 게셈, 그 나머지 원수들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충격적인 것은 자기의 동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구나 지도자들이, 더구나 주류였던 유다 백성들이 성벽 재건을 반대했다고 하는 내용을 싣고 있습니다. 4장 10절에도 보면 유다 사람들이 이르기를 흙무더기 아직도 많거늘 짐을 나르는 자가 힘이 빠졌으니 우리가 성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하고, 그렇게 10번이나 이방 사람들과 교류하면서 집단적으로 반발하는 일들도 있었습니다. 유다 사람들이 누굽니까? 남왕국의 주류 백성들입니다. 예루살렘 성과 성전 곁에 주민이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반대하는 충격적인 일이 있었기 때문에 그 충격을 완화해야 될 필요성이 있었을 것입니다. 6장 10절에도 보면 스마야라고 하는 예언자가 이방인과 결탁하여 느헤미야를 여호와의 성전 안 외소로 불러서 이방인과 함께 그를 죽이려고 시도하기도 했었습니다. 6장 14절에 보면 느헤미야 하나님께 호소하는 기도문이 하나 있는데, 내 하나님이여 도비야와 산발랏과 여선지자 노아댜와, 거기 여선지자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 이름도 나오고 있어요. 그 남은 선지자들, 그 선지자들입니다. 곧 나를 두렵게 하고자 한 자의 소행을 기억하옵소서 하면서 원수들, 이방 사람들이 반대하는 사람들과 자국민 가운데 유력한 사람들, 심지어는 선지자, 예언자들까지도 일부는 그 일을 반대하고 있습니다. 6장 17절 18절에 보면 유다 귀족들이 여러 번 도비야에게 편지했다고 기록하고 있고, 유다에서 그들 이방인들과 동행하는 자가 많았다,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성전 봉헌식 이전에 그런 문제들이 해결하는 시간들이 필요했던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두 번째 늦어진 이유 하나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절기를 지켜야 했기 때문입니다. 성벽을 완성할 때가 마침 새로운 나팔절, 곧 이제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새해 첫날을 유월절로 일주일 동안 지킵니다. 그리고 그 첫날을 나팔절이라고 해서 새해가 밝았다는 나팔을 부는 절기가 있었는데, 그 이후에 10일 동안 지나가면 대속죄일이 진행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한 해 가운데 가장 경건한 기간이기 때문에 이 성전 봉헌식이 늦어졌다고 그렇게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늦어진 한 가지는 백성들의 삶을, 또 다른 한 가지는 삶을 정비하는 일입니다.
여러분, 그들이 왜 성벽 재건을 했습니까? 그것은 그 백성들을 평안하게 지켜주기 위한 목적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지난 주일에 우리가 11장에 살펴봤습니다만, 지도자들은 예루살렘에 거주하고 백성들은 제비 뽑아서 10분의 1은 예루살렘에 거주하고 10분의 9는 본토 자기들의 조상의 땅으로 돌아가도록 하는 것을 우리는 봅니다. 그들의 삶이 안정되었을 때에 그들이 성벽 재건하는 봉헌 예배가 드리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11장 2절에 보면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자원하는 모든 자들을 위하여 백성들이 복을 빌었다. 드디어 그들의 삶이 더 행복하고 그들의 삶이 더 화합되는 모습들을 우리가 볼 수 있었는데, 그런 이후에 성벽 봉헌이 시작됐다고 하는 것을 봅니다. 성전 재건의 역사를 살펴보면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목사인 제가 공감하는 것은 하나님의 일일지라도 쉽게 이루어지는 일은 없는 것 같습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일인데 우리가 하나님의 일에 헌신하다 보면 어려움이 많습니다. 방해 요소도 많고 동행하는 이들도 적고 또 자기 스스로 어떤 힘의 연약함을 느끼고 능력의 모자람을 느끼는 그런 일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목적은 뭘까요? 하나님의 목적하심은 하나님의 역사에 부름받은 우리에게 아픈 추억일 수도 있지만 아마도 하나님의 일꾼들을 교만하게 만들지 않는 하나님의 섭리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쉽게 이루어지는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첫째도 겸손하고 둘째도 겸손하고 셋째도 겸손해야 됩니다. 그런 이유 때문에 사도 바울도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봅니다. 또 반면에 성벽 봉헌에 이제 헌신한 백성들이 있습니다. 3장에서 성벽 재건에 헌신한 백성들에 대한 기록들이 남아 있어요. 41명의 대표성의 이름으로 인한 가정들이 있고 또 가문들이 있고 그리고 주민들이 10곳의 주민들이 동행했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7장 70절에서 72절 말씀에 보면 성벽 재건을 위하여 헌금한 사람들의 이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거기 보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족장들은 역사를 위하여 보조하였고 총독은 금 1000드라카마와 대접 50과 제사장의 의복 530벌을 보물곡관에 드렸고, 또 어떤 족장들은 금 2만 드라카마와 은 2200 마네를 역사곡관에 드렸고, 그 나머지 백성은 금 2만 드라카마와 은 2000 마네와 제사장의 의복 67벌을 드렸느니라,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가 함께 읽어보자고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거기는 사람 이름이 없습니다.
사람 이름이 없어요. 어떤 족장들, 또 총독, 어떤 족장들, 그 나머지 백성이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에 하나님은 성도들의 헌신에 크고 작음을 문제 삼지 않으십니다. 네가 큰 일을 했냐? 또 큰 일을 못했느냐? 그렇게 묻지 않으신다는 거죠. 헌신의 성과에 중점도 두지 않으십니다. 네가 일을 이루었느냐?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가 묻지 않으십니다. 또 우리가 간과해서 안 되는 놀라운 것은 자원하는 성도로만으로도 하나님은 충분히 그 역사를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가 간과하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에 함께하지 않으면 우리는 축복의 기회를 스스로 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사람 어떤 방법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지지만 사람들은 그 일에 동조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축복을 거절하는 하나의 결과를 낳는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하게 기억해야 됩니다. 백성들의 헌신이 있어서 성벽 재건이 이루어졌지만 사람으로 인한 역사가 아니라는 의미를 저는 말씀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바벨론의 포로 생활하는데 갑자기 바벨론이 멸망했습니다. 세계에서 최강대국 바벨론이 그렇게 쉽게 멸망하리라고는 아무도 상상하지 않았는데 바사제국의 고레스 왕에 의해서 나라가 멸망했습니다. 그래서 고레스 왕이 바사제국을 세우면서 바벨론의 포로 잡혀있던 여러 민족들을 본토로 귀환하는 정책을 펼쳤습니다. 꿈에도 상상할 수 없었던 일이죠. 참 이해할 수 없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시편 126편의 기자는 그 기적을 이렇게 노래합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리실 때 우리가 꿈꾸는 것 같았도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다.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를 남방 시내와 같이 돌려보내소서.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의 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라. 아멘. 그런 기적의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 성도인 우리도 고린도전서 10장 12절 말씀처럼 우리가 겸손해야 됩니다. 우리가 살아있는 것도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살아있을 수도 없고, 우리가 하나님의 일에 동행하는 것도, 오늘 우리가 함께 예배드리는 것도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예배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는 말씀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일에 나가 없어야 됩니다. 내가 없어야 돼요. 우리도 없고 우리들도 없어야 됩니다. 오직 하나님의 섭리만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행하는 일을 잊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거기에 총독 그리고 지도자들 또 족장들 또 모든 백성들, 그렇지만 이름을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우리의 머리카락 하나까지 다 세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일하는 모든 것들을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사람이 인정해 주는 것보다, 사람이 우리에게 도움을 주는 것보다 하나님이 우리를 인정해 주는 것이 훨씬 더 큰 보상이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하게 기억하셔야 됩니다. 지난주일에 이상구 선교사님이 그 부활주일에 오셔서 설교하셨습니다. 그분이 그런 설교를 하셨어요. 우리 서머나 초등학교를 필리핀 민다나오에 세웠습니다. 그레이스 비전 스쿨이라고 하는 학교를 세웠는데 우리는 그 학교를 서머나 초등학교라고 부르고 거기에 이제 머릿돌도 서머나 교회에서 이 학교를 세웠습니다. 그런 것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 아이들이 벌써 졸업반이 됐습니다. 필리핀은 거의 대부분 천주교 학교입니다. 그리고 민다나오 남쪽으로는 모슬렘 학교입니다. 근데 이 아이들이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중학교, 고등학교를 진학을 하면 그들이 그동안 6년 동안 공들여 쌓아놨던 신앙들이 아직 완전하게 정립이 안 됐기 때문에 다시 캐톨릭으로 가든지 다시 모슬렘교도로 갑니다. 그래서 그 선교사님이 걱정했어요. 우리 중학교, 고등학교 좀 세워주십시오. 그러면 우리가 그 아이들을 잘 가르쳐서 적어도 청소년기까지는 그 아이들을 가르쳐야 믿음을 세울 수 있습니다. 그렇게 설교했습니다. 그랬을 때 우리 목회협력위원회는 사실 걱정을 많이 하고 있지만 아직 회의를 못 모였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결정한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지난주에 어느 집사님 가정에서 두 자녀의 이름으로 필리핀 중고등학교 설립헌금을 드리셨습니다. 저는 그것을 우리 재정부에서 받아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아직 우리는 아무것도 결정한 것이 없는데 사실 우리에게 무거운 짐입니다. 저는 우리 선교사님에게도 그런 이야기를 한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그 헌금을 드린 것을 보면서 아마도 그것은 씨앗 헌금과 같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힘이 없습니다. 우리가 서머나 초등학교를 세운 것도 우리의 힘으로 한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하도록 도우셔서 우리 교회가 서머나 초등학교를 세운 것일 뿐이죠. 여러분, 성전 봉헌식에도요, 성전 재건을, 성벽 재건을 반대하는 백성들이 분명하게 있었습니다. 역사를 되돌려 보더라도 그것은 이해가 안 되는 일이죠. 그럼 성전을 세우고 성벽을 재건하는 일은 그 민족의 영화와 그 민족의 어떤 이제 수호를 위해서도 반드시 필요한 것인데, 반대하는 백성들이 있었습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나라는 강대국의 틈바구니에 있습니다. 북한이 벌써 핵을 25개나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한 개만 터뜨려도 우리는 몰살을 당하는데 25개를 가지고 있다고 하니까 도대체 어디다 써먹으려고 그렇게 많은 걸 가지고 있는지 저는 이해를 못합니다. 북한이 우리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호시탐탐 경제적으로 우리에게 노리고 있고, 중국은 미국과의 우리 관계를 깨뜨리면서 우리에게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을 주고 있습니다. 미국은 어떻습니까? 지금 우리나라를 비판하고 있고 언제 완전히 우리에게서 떠날지 알 수 없는 어려운 상황 속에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강한 군대와 강한 군사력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그렇지 못한 상황입니다. 여러분, 우리 지금 군대는 약해져 있다고 합니다. 군사력은 강하다고 말하지만 그것이 얼마나 유용하게 쓰여질지는 군사력이 사실은 문제가 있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우리는 강한 군사와 강한 군사력을 가지고 있어야 강대국 틈에서 우리나라를 지킬 수 있고 우리나라의 축복을 가져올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일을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과 똑같이 당대에도 성벽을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유가 뭘까요? 왜 성벽 재건을 반대했을까요? 저는 그것을 한번 곰곰이 생각해 봤습니다. 그 첫 번째 제가 생각하는 이유는 그겁니다. 성벽이 없어도 우리는 잘 살고 있었는데, 그런 생각을 하는 겁니다. 우리 잘 살고 있잖아요. 이번 주간도 일이 많았습니다. 참 많았어요. 경제적으로 지금 굉장히 어렵습니다. 코로나 백신은 우리나라가 거의 세계에서 제일 꽁치로 맞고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여전히 잘 살고 있잖아요. 아침에 일어나서 아무 문제 없었고 교회에 오는데 부부싸움 이외에는 아무런 문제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잘 살고 있는데 성벽 재건이 왜 필요하냐, 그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그럼 모 자동차 회사에서 월간지를 저에게 보내주는 분이 있습니다. 25년 넘게 저에게 보내주는 어떤 과장님이 계신데 그 잡지에 보면요, 유미정 기자라는 분이 바넘 효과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바넘 효과라고 하는 것은 사람들은 믿고 싶은 것만 믿는 것이라고 합니다. 근데 거기 한 예를 들면서 영화 위대한 쇼맨이라고 하는 실제 모델인 바넘이라는 사람에게서 이 학문이 생겼다고 합니다. 근데 이 바넘 효과라고 하는데 이 바넘이라는 사람이 어느 날 한 흑인 여성을 세웁니다. 그리고 그 여성의 나이가 161세라고 했습니다. 미국의 초대 대통령 조지 워싱턴의 보모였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해가 되지 않죠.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몰려들었습니다. 그 여인이 세상을 떴습니다. 그래서 의학자들이 그 여인을 해부를 했는데 80세의 여인이었다고 합니다. 밝혀진 거죠. 그런데도 사람들은요, 바넘의 사기성을 더 인정하는 결과를 낳았다고 합니다. 자기가 믿고 싶은 대로 믿는 거죠. 얼마나 그것이 엉뚱한 것인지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유기자는 그런 얘기를 더합니다. 사람들은 믿고 싶은 것만 믿는다. 바넘 효과 중에 하나로 오늘의 운세를 믿는 것과 그리고 혈액형에 따라서 어떤 성격을 구분하는 일과 성격 유형 검사 중에 하나인 MBTI를 이제 우리는 믿는다는 거죠. 저는 A형입니다. 근데 믿고 싶은 것만 믿는 게 확실한 것 같아요. 어떤 분이 말하기를 세계 지도자 중에 유력한 사람들은 다 A형이다. 그래서 아, 내가 지도자의 소질이 있구나. 저는 그렇게 믿고 60년 넘게 살았습니다. 그리고 AB형은 지지지고 B형은 지지고 뭐 그렇게 얘기해서 제가 농담으로 그런 이야기들을 쉽게 했습니다. 근데 우리 장성환 목사님이 교육학자니까 그분이 하는 얘기가, 목사님 그거 안 맞습니다. 언제 그래서 왜 안 맞아요? 그랬더니 서양 사람에게는 안 맞고 우리 동양 사람, 우리나라 사람은 그렇게 믿는 거라서 빨리 학문이 바뀌어야 됩니다. 그래서 아, 그런가 보다. MBTI 제가 검사를 했어요. 그랬더니 다른 건 하나도 기억이 안 나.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나는데 어떤 장로님이 그거 연구해서 여러 사람에게 해줬는데 목사님은 집중력이 뛰어나신 분입니다. 나 그것만 믿어요. 다른 건 안 믿어. 근데 이게 완전하지 않습니다. 그럼 생각해 보면 우린 믿고 싶은 것만 믿는 거예요. 성벽이 없어도 아무 문제가 없었습니다. 사는데 문제가 없어요. 왜요? 나라는 누가 지켜줍니까? 바벨론이 거기서 파송한 군대들이 다 지켜주기 때문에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 보면 성벽이 무너진 다음에 남왕국 유다로 간 586년에 BC에 멸망했으니까 142년 만에 성벽을 재건했는데 그동안에 큰 문제가 하나도 없었어요. 그러니 굳이 성벽을 재건할 이유가 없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더 이상 내려갈 상황도 없고 그런대로 나름대로 잘 살고 있었는데 총독으로 온 느헤미야가 갑자기 성벽을 재건한다고 그러니까 반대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백성들 중에 누군들 민족애가 없을 것이며 누군들 애국자가 아닌 사람이 있겠습니까? 다 애국자입니다. 여러분, 교회 일도 그렇습니다. 교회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다 교회를 사랑하죠. 그러나 자기가 생각하는 대로만 믿는 것이 우리의 약점이기 때문에 서로의 생각들이 다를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이죠. 또 성벽 재건을 반대한 두 번째 이유는 어느 날 갑자기 포로로 잡혀갔던 사람들 중에 돌아와서 총독이라는 어떤 권세를 가지고 그렇게 성벽을 재건하려고 하니까 문제가 생겼던 거죠. 그럼 본토에 남아있는 백성들 1차 그리고 포로로 돌아온 사람들, 2차 포로로 돌아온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들이 사실은 충분히 성벽을 건설할 수도 있었는데 93년 동안 그 일이 미루어졌었습니다. 그래서 부끄럽죠, 어떻게 보면. 그리고 자신들이 그동안 성벽 재건을 위한 노력도 했을 텐데 그것도 헛된 것이 돼버리고, 그리고 다시 온 총독이 얼마나 일을 잘할 수 있을까 못 믿어움도 있을 것이고, 다른 한편으로는 시기심도 생겨서 반발했고 반대했을 수밖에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에 어떤 분이 새 가족이 와서 막 설치고 다니면요, 기존 신자들이 별로 좋지 않게 봅니다. 물론 속으로만 하는 거죠. 그러나 저거 왜 와서 이렇게 설쳐? 그럴 수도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설치는 사람이 오시면 2년, 3년만 있으면 우리 교회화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성도들은 그럽니다. 너도 2년만 있어봐. 우리와 똑같이 돼. 그렇게 됩니다. 그럼 생각해 보면 그런 겁니다. 시기와 질투심 때문에 새로운 총독과 3차 포로로 돌아온 사람들의 어떤 강한 영향력을 반대하는 그런 일들도 있게 되는 것이죠. 사실은 남은 백성들과 1, 2차 포로 귀환하는 백성들이 힘이 없었던 건 아니죠. 그 백성들이 숫자가 월등하게 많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본토에서 오랫동안 정착해 살고 있었기 때문에 충분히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이 있었죠. 그런데 느헤미야가 백성들과 52일 만에 성벽을 재건한 것은 3차 포로로 돌아온 사람들의 힘만은 아닌 것이 분명합니다. 문제는 본토 안에 있는 백성들이 습관이 그렇게 돼 있고 그것이 어떤 전통처럼 돼 있기 때문에 문제가 됐던 거죠. 습관으로 전통이 이루어지면요, 그건 고치기가 매우 힘든 개혁의 적입니다. 저는 선천적으로 게으릅니다. 우리 아버님이 학교 선생님이기 때문에 쉬는 날이 많고, 그래서 우리는 아침 일찍 일어나는 법이 없습니다. 다 늦게까지 자요. 저도 그냥 한 12시간을 자라고 그러면 충분히 잡니다. 충분히 자요. 어쩌면 24시간 잘 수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게 고쳐지는 게 참 어렵습니다. 굉장히 어려워요. 참 힘듭니다. 이 전통 관습 이걸 깨는 거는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그 백성들은 그렇게 편안하게 살았는데 굳이 그걸 깨뜨릴 이유가 없었던 거죠. 그런대로 잘 살고 있었기 때문이죠. 또 성벽 재건을 반대하는 또 다른 이유는 그게 무거운 짐이었기 때문에 반대했을 것입니다.
반대하는 사람들은 힘이 없는 백성들이 아닙니다. 유다 사람들이고 귀족들이고 이방인들고 거래하는 부류로 부하고 권력 있는 사람들이 그걸 반대했던 거죠. 분명히 그들은 그동안 우리나라의 부동산 문제로 이해충돌 방지법을 어긴 공직자들처럼 이권 개입을 분명하게 했을 것이고, 분명히 지혜로워서 권력의 자리에 앉아 있을 것이고, 분명히 그들은 많은 헌신을 해야 할 위치에 있으면서도 헌신하지 않았을 것이고, 분명히 그들의 개혁의 대상인데도 백성들을 위해 군림하고 있는 그들의 모습 속에서 우리는 그들이 또 다른 이유의 원인을 찾습니다. 여러분, 성벽 재건을 반대하는 또 다른 마지막 이유는 성벽을 재건한다고 뭐가 좀 틀려지겠느냐 하는 겁니다. 그렇죠? 뭐가 틀려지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일찍 일어나는 사람은 일찍 나르는 새가 먹이를 많이 먹는다고 생각하지만 일찍 날르는 먹이가 꼭 좋은 먹이는 아닐 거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건 제 개인적인 소견입니다만 생각해 보면요, 뭘 우리가 얻을 건가? 성벽 재건하는데 힘듭니다. 여러분, 성벽을 가보시면, 나중에라도 가보시면 마지막 갔다 오신 우리 성도들이 함께 우리 성지순례 다녀오셨지만 그 돌 하나의 무게가 3톤에서 5톤 정도 됩니다. 그걸 기중기도 없고 크레인도 없고 포크레인도 없는데 그걸 들어서 올려놓는 건요, 어려운 일입니다. 어떻게 올려놓습니까? 흙을 밑에 채우고, 그리고 단단하게 만들어 놓고, 그리고 통나무를 만들어 놓고, 그 위에다 돌을 올려놓고 끈으로 묶어서 사람들이 밀고 올리고, 그 성벽 위에까지 그 3톤에서 5톤 나가는 돌을 옮기는 거는요, 어려운 일입니다. 근데 그렇게 한다고 뭐 좋은 일이 있을까? 전에 그렇게 성벽이 완벽했는데도 우리는 바벨론에게 멸망을 당했는데 어떤 좋은 일이 있을까 하는 회의심이 있기 때문에 반대했을 겁니다. 그러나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이름을 남긴다고 하는데, 호랑이 가죽은 비싸고 사람의 이름은 명예로운 이름일 수도 있고 추악한 이름일 수도 있습니다. 느헤미야에 보면요, 추악한 이름도 있고 명예로운 이름들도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우리의 이름은 어떻게 남길 건가? 명예로운 이름으로 남을 건가? 아니면 추악한 이름으로, 반대자의 이름으로, 부정적인 사람으로 남을 것인가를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과 제가 성벽 재건에 헌신했던 사람들의 명예로운 이름으로 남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하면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